얼굴이 엉망진창이네. 채팅창이 띄워지던데. 오늘 유승준이 얘기하려고 켰는데 시험방송입니다. 기분이 별로 안 좋아. 아, 되네. 이제 됐어. 아, 이제 됐어. 네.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. 좋지. 아, 이제 뜨네. 예, 이제 다 됐어요. 요걸로 해가지고 이제 방송하면 되겠네. 알람은 아직 안 오네. 이걸로 해도. 네. 아, 이제 됐어. 네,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. 아, 좋지. 아, 이제 뜨네. 이제 다 됐어. 오늘 그냥 유승준이 썰 잠깐 풀고, 네, 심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험방송이라서 유승준이, 예, 눈하고 전체 공개는 좀 이따가 하고, 오늘 시험방송. 바로 가는갑네. 됐어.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. 이게 좀, 그게 좀 바뀌어가지고, 끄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뵐게요. 내일 뵐게요.